안녕하세요, 복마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석곡리 79-1번지, 네, 사건번호 2020타경 30083, 매각기일은 2020년 10월 21일 수요일 10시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에서 진행을 하고요. 전입니다. 전인데 토지 평수가 310평이에요. 자, 310평인데 이 물건이 원래는 감정가가 1억 300에 나왔었는데 두 번 유찰돼서 지금 절반도 안 되는 금액에 5천만 원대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물건은 전이에요. 전. 네, 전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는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. 그리고 상속분에 대해서 경매가 나왔고요. 네, 근저당에는 말소되지 않는 근저당은 없고 따로 뭐 특별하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나 이런 거는 없어요. 이 지금 잡목이나 수목 이런 건 토지 가액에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. 지목은 전이지만 현황은 자연림으로 유사한 약간 이제 임야화된 거죠. 관리가 안 돼서 예, 그렇게 되어 있는 목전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. 이 물건 필요하신 분들 예, 현장 가보시고 진행하시고요. 복마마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